자, 원의 방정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어, 어. 음, 첫 번째. 자, 원이라는 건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렸을 때 뭐예요? 원의 중심을 A, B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x 빼기 a의 제곱, 이 차 방정식처럼 x 빼기 a의 제곱을 하고, 근데 특이하게도 y에다가도 b를 빼고 제곱을 하고 반지름 r 제곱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r. 그래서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r 제곱은 외워줘야 됩니다. 그러면 중심이 영이라는 말이니까 뭐예요? 원점, 중심이 원점이라고 하면 여기가 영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 기본적인 원의 방정식이에요. 한번 식을 세워보면 중심이 삼 마이너스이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더하기 이의 제곱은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고 했으니까 오, 이십오. 이해되죠? 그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clears throat> 이제 좌표축에 접한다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x축에 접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A, B. 자, 지금 x축에 접해요. x축에 접한다. 그럼 A, B니까 일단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은, 자, 생각해보세요. x축이 접하는데 반지름이 누구랑 같아요? b랑 같죠? 그래서 b 제곱이에요. r 제곱 대신에 뭐가 된다? b 제곱이 된다예요. 물론 이걸 외워놓으면 편하겠지. x축이 접하면 b 제곱인데 기억이 안 나도 뽑아낼 수 있으면 돼요. 이걸 뽑아줄 줄 알면 된다라는 거예요. b 제곱이 됩니다. 다음, 이번에는 y축에 한번 접해볼게요. y축. 도형 기술 한번 써볼까? 와우, 홀리맨. 어허, 이렇게. 그 다음에 도형 기호를 좀 써볼까? 어? 예? 다시 이걸 먼저 세우고 동그라미를 여기서 오, 오. 자, 이렇게 됐다 치면 아, 시간 다 걸린다. 자, 이렇게 첫 번째 A 이렇게 됐을 때 A, B겠죠? 그럼 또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은 해놓고 여기는 이번에 반지름이 누구랑 같아요? a랑 같죠? 그래서 여기 a만큼 반지름이 되니까 a의 제곱, y축이 접한다? 그러면 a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둘 다 접한다. x축과 y축에 둘 다 접하면 네 개가 있어요. 일 사분면에서도 접할 수 있고요. 이 사분면에서도 접할 수 있고 삼 사분면에서도 두 개 다 접할 수 있고 사 사분면에서도 두 개 다 접할 수 있어요. 물론 x축이 접한다 할 때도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 올 수 있어요. 어쨌든 그거는 나중에 하다 보면 나오겠고, 여기서 이번에는 둘 다 접하면 간단해요. 여기는 a, a예요. 여기는 a, a고 여기는 마이너스 a, a예요. 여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고 여기는 a, 마이너스 a예요. 이것만 명심하면 쉽겠죠? 그럼 여기 일 사분면은 x 빼기 a제곱, y 빼기 a제곱은 a제곱. 여기는 x, 여기 x축에 마이너스 a니까 x 더하기 a제곱, 그 다음에 y 빼기 a제곱은 a제곱. 여기는 x 더하기 a제곱, y 더하기 a제곱은 a제곱. 여기는 x 빼기 a제곱, 그 다음에 y 더하기 a제곱은 a제곱. 간단하죠? 네, 이거 중심을 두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셀프로 풀어보고 우리는 필수 예제부터 들어갈게요. 필수 예제. 자, 첫 번째 중심이 마이너스 이 삼이니까 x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은 반지름을 모르니까 r 제곱이다 두는 거예요. 그래놓고 일 육을 넣으면 되겠죠. 여기 일 넣고 육 넣으면 삼의 제곱은 구, 삼의 제곱은 구는 r 제곱이니까 여기서는 십팔은 r 제곱, r은 삼 루트 이. 어쨌든 뭐다? 근데 원의 방정식을 구해냈으니까 x 더하기 이의 제곱, y 빼기 삼의 제곱은 r 제곱이 십팔이니까 답은 얼마? 십팔. 이게 원의 방정식이겠죠? 네. 필수예제 이 번 밑에 거. 이번에는 두 원이 있는데 지름을 양극점으로 한대요. 어? 여기 A가 B가 지름이래요. 그러면 가운데는 당연히 원의 중심은 얘 두 개의 뭐? 중점이겠죠. 이 두 개의 중점의 공식은 x축 길이 더하고 나누기 이, 또 y축 길이 삼이랑 일이랑 더해서 나누기 이니까 얼마? 이, 이가 되겠죠. 이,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이가 중간점이에요. 그러면 원의 방정식은 x 빼기 이의 제곱 y 빼기 이의 제곱은 r 제곱인데 지름을 구해야겠네. 지름은 사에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죠. 그럼 사에서 영을 빼면 사의 제곱, 일에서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겠죠. 계산하면 r 제곱인데 이십이겠죠? 그럼 정답은 거기다가 루트를 씌우면 이 루트 오예요. 천천히 잠깐만. 지금 이 지름이 얼마다? 이 루트 오예요. 이해됩니까? 지금 이 점과 A와 B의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이 루트 오가 되는 거예요. 이 루트 오. 그러면 반지름은 얼마예요? 루트 오겠죠. 여기에 반지름 R은 루트 오이기 때문에 정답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y 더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이 오가 되는 거예요. 이게 답입니다. 답. 다음 필수예제 삼 번. 원의 방정식이 제일 어려워서 이거는 설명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자, 갑시다. 중심이, 자, 중심이 요 위에 있다. 그럼 바로 중심은 a, 삼 에이 마이너스 오라고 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삼 에이 플러스 오의 제곱은 r 제곱 해놓고, 그 다음 일, 이를 넣으면 되겠죠. 일, 이를 집어넣으면 일 빼기 a의 제곱, 그 다음 칠 빼기 삼 에이의 제곱은 r 제곱 하나, 그 다음에 오, 이, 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오, 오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 빼기 삼 에이의 제곱은 r 제곱이 되겠죠. 미지수는 a랑 r 두 개인데 식도 두 개죠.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을 해주면 r제곱, r제곱 같으니까 이 두 개를 빼면 되겠죠? 그 위에 거부터 먼저 정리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칠, 삼, 이십일, 사십이 에이 플러스 칠, 칠, 사십구에서 여기 밑에 거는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그 다음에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 십팔 에이 플러스 구. 이 두 개를 빼면 얼마가 돼야 돼요?
영.
영이 돼야겠죠? 같으니까 두 개를 빼면 두 개를 빼면 영이 돼야 돼요. 그럼 빼볼까요? 영은 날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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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에서 이걸 빼면 팔 에이, 그 다음에 일에서 이십오를 빼면 마이너스 이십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에서 십팔 에이를 빼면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에이는 이십사. 팔로 약분하면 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죠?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요. 그럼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여기다 넣으면, 위에다가 넣으면 이분의 오의 제곱은 사분의 이십오 더하기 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넣으면 이분의 구니까 이분의 칠이 십사, 이분의 이십삼이네. 사분의 이십삼의 제곱이죠. 와. 예? 뭔가 계산이 잘못됐는데? 사십구에서 구를 빼면 사십이죠? 음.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마이너스 이십사가 아니라 십육이 돼서 십육 에이는 다시 여기서 이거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얼마? 십육 에이는 마이너스 십육 에이 더하기 십육은 영이니까 십육 에이는 십육이 돼서 A는 얼마? 일이 되는 거예요. A가 일이 되면 A에 일을 넣으면 영의 제곱, 일을 넣으면 사의 제곱이니까 R은 사. 그래서 최종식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이의 제곱은 얼마? 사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필수예제 사 번. 자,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완전 제곱하면 돼요. 이거 완전 제곱. 완전 제곱을 해주면 뭐 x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y 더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a는 영. 그러면 x 빼기 일의 제곱 y 더하기 사의 제곱은 마이너스 십칠이니까 반대로 넘어가면 십칠 마이너스 a, 이렇게 원의 중심으로 해놓고 여기 중심은 일 마이너스 사가 원의 중심이죠. 근데 문제에서 중심의 좌표가 일 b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사다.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r 제곱이 돼야겠죠. 그럼 삼을 집어넣으면 십칠 마이너스 a는 구가 돼야겠죠. 그럼 a는 얼마? 팔이 되겠죠. a는 팔. 두 개를 더하면 정답은 얼마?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원이 되기 위한 조건. 그럼 또 이것도 그냥 의심 없이 바로 일단 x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 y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뒤에 k 더하기 일, k 더하기 일은 영이다. 마이너스 일, 일 날리면 반대로 넘어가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더하기 이의 제곱은 사 빼기 k인데, 문제는 뭐예요? 그냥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죠. 원이 되려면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겠죠. 네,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원이 되겠죠. 그래서 k는 뭐보다? 사보다 작다. 끝. 원이 되는 조건은 뭐다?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된다. 원이 되는 조건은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된다. 끝. 다음 공육 필수예제 육 번. 자, 또 세 점을 지나요. 그러면 어떻게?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은 r의 제곱. 첫 번째 영, 영을 넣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r제곱. 두 번째 이, 이를 넣으면 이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이 빼기 b의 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이랑 육이랑 넣으면 마이너스 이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육 빼기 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두고 먼저 전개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전개를 해봅시다. 얘를 전개해보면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 a 더하기 b에 더하기 사, 사, 팔은 r제곱. 얘도 전개를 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b제곱, 얘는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사, 삼십육, 사십은 r제곱. 그러면 a제곱 b제곱이 r제곱이죠. a제곱 b제곱이 r제곱이니까 여기다가 r제곱 r제곱을 넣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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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면서 영이 되죠. 그럼 최종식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사 a 더하기 b 더하기 팔은 영, 밑에서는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사십은 영. 연립방정식 하면 되겠죠. 사, 사 약분하면 이, 사 약분하면 정리하면 <clears throat> 넘기면 a 더하기 b는 이, 여기는 a 빼기 삼 비는 마이너스 십 빼주면 빼주면 A, A 날라가고 사 비는 십이, B는 삼, B가 삼이면 A는 마이너스 일, B는 삼, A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처음에 세웠던
해요.
어, 좀 이따 모르는 거 써볼게. 일 대일 써. 어. 그래서 <clears throat> 뭐예요? A는 마이너스 일, B는 삼이에요. 그러면 아까 전에 세웠던 다 지워가지고 X, X 빼기 A였나 처음에?
네.
X 더하기 일의 제곱 Y 빼기 삼의 제곱은 R 제곱이었고, 그 다음에 아까 영, 영을 넣으면 되니까 영, 영을 넣으면 일의 제곱 삼의 제곱은 십이네. 여기는 얼마예요? 십이 되겠네. 십. 왜냐면 영, 영을 넣으면 십이 돼야 되니까 어, 이게 답이에요. 이렇게 답을 써도 되고 전개하면 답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육와이는 영 이렇게 답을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음, 물론 여기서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y 이 원리를 쓰거든요. 여기서는 x제곱 y제곱을 두고 그 다음 ax by 더하기 c는 영이라고 미지수를 a, b, c라고 둬서 나도 아까 전에 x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y 빼기 b의 제곱은 r의 제곱 a, b, r 나는 그렇게 세 개를 놓고 여기는 a, b, c를 둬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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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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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해서 넣어서 연립방정식 했거든요. 똑같은 방식인데 이것보다는 아까 전에 연습을 많이 해놔야 문제에 도움됩니다. 다른 문제 풀 때 도움이 돼요. 다음 필수예제 칠 번 문제에서 <clears throat> 뭐라고 했냐면 중심이 같대요. 중심을 구해야지. x 빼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다음 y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십 합치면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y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이니까 는 삼의 제곱. 중심이 오 마이너스인데 그 중심이 같대요. 중심을 찾았고 그 다음에 x축에 접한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쓱 그려보면 x축에 접하면 아 뭐다? 여기 b 값이랑 같구나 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b 값이랑 같기 때문에 얼마예요? 반지름은 이가 되겠죠. 그러면 공식을 써주면 잠깐만. 자, 풀어보세요.